판매량과 리뷰를 종합하여 선정한 건담 프라모델 베스트 3입니다. 3위는 마이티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입니다. 리뷰는 60개, 별점은 4.5이며 기동전사 건담시드 시리즈에 등장하는 액션 포즈의 건담입니다. 가격은 32,000원대이며 금색 날개 부분에 금속 광택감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2위는 무라사메 카이 건담입니다. 리뷰는 2개, 별점은 5점 만점이며 다양하게 변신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37,000원대이며 한 가지 모양이 아닌 변형이 가능해서 좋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1위는 데스티니 스펙 2 앤 제우스 실루엣 건담입니다. 리뷰는 5개, 별점은 5점 만점으로 디테일이 살아있는 프라모델입니다. 가격은 12만원대이며 다양하게 변형할 수 있고 디테일이 멋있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건담 프라모델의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 제품의 스펙과 재고를 왼쪽 하단의 제품 보기에서 확인해주세요. 트렌드 핫딜 정보를 받아보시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